짠! 오늘은 저희가 벼르고 벼르던 가방 추천 영상을 들고 왔는데요.
가방을 무려 18개나 준비해봤어요. 저희가 야금야금 사모은 것들부터 브랜드에 직접 요청드려서 가져온 제품들까지 있어가지고 저희 취향이 진짜 200% 꽉꽉 들어간 그런 영상이 될 것 같아요.
이런 귀여운 가방부터 힙한 가방, 그리고 조그만한 가방부터 완전 빅 백까지 다양하게 준비해봤거든요. 그리고 조금이나마 여러분들이 좀 저렴하게 구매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가지고 이번 영상에는 할인도 많이 들고 왔어요.
저희랑 취향이 겹치시는 구독자분들이시라면 오늘 영상에서 원하시는 게 하나쯤 있으실 거예요. 아무튼 시작해볼게요.
시작!
짠! 엄청 귀엽고 포인트 되는 가방을 가져왔는데요. 계속 미시였는데 요즘 또 더워지니까 갑자기 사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구매해봤어요. chemical.sports 제품인데요. 빈티지 샵이거든요. 근데 자체 제작 상품이 귀여운 게 진짜 많아요. 이 말 그려진 가방도 살짝 미시거든요. 너무너무 귀엽지 않나요? 본론으로 돌아와서 메탈릭한 그런 실버에 크게 도트가 박혀있는 이런 가방이에요. 진짜 크고 멋져요. 그쵸?
진짜 반딱반딱하고 약간 은갈치 같아요.
여기 인스타에 후기도 되게 많거든요. 편하게 입고 들어줘도 룩이 멋스러워지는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그리고 안쪽에는 작은 주머니가 하나 있어요. 이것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 어깨끈이 되게 두껍거든요. 살짝 이렇게 뜬달까? 그래서 어깨 좁으신 분들은 많이 흘러내린다고 하더라고요. 쓰다 보면 조금 스크래치가 난다는 것 같더라고요. 아무래도 실버 컬러다 보니까. 그리고 이 점이 조금 아쉽긴 하지만 하나 있으면은 너무너무 잘 들어줄 것 같아가지고 꽤나 만족하는 가방입니다. 아무것도 안 나오면은 되게 빳빳해 보여가지고 뭔가를 넣었을 때가 훨씬 예뻐.
쉐입이 딱 잡힌다.
짜잘한 도트는 질리신 분들께 이 가방 추천드립니다. 짠! 다음은 저희가 꾸준히 보여드리고 있는 가방 맛집 Idang 제품인데요. 요번 가방도 너무너무 귀엽지 않나요? 요거는 완전 스쿨백의 정석 같은 느낌의 가방인데요. 제가 또 요렇게 이것저것 달아서 가방을 꾸며줬어요. 진짜 찰떡이지 않나요? 피아노 너무 귀여운데? 여기 단계 탈부착 가능한 카드 지갑도 달려있고요. 네이비의 핑크 조합이 진짜 진짜 귀여워. 스트랩 길이 조절이 가능해가지고요. 쫙쫙 늘려주면 크로스로도 매줄 수 있어요. 짠! 크로스로 맨 것도 진짜 귀엽죠?
완전 학교 가야 될 것 같아.
맞아. 이렇게 앞쪽에는 메탈로 Idang 로고도 들어가 있고요. 이 지갑에도 자수로 들어가 있어요. 앞쪽에 포켓이 하나 있고 가방을 열어주면 안주머니도 있다는 거. 그리고 이거는 밑단에 보강대도 있거든요. 그래서 진짜 책 같은 거 들고 다니기에도 괜찮을 것 같아. 이거는 나일론이라 무게도 진짜 가볍고 15인치 노트북까지 수납이 가능하다고 해요. 이것도 컬러가 한 3가지 정도 있으니까 핑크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성수의 Idang 쇼룸이 또 이번에 리뉴얼 됐거든요. 근데 이번에 진짜 엄청 귀여워요.
뽀짝한 학교.
맞아. 아무튼 성수 갈 일 있으시면은 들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진도 잘 나와.
맞아. 짠!
귀여워.
다음은 자주색? 보라색? 이런 컬러의 가방인데요. 저희도 모르게 이런 컬러에 빠져 있었나 봐요. 이번에 영상 준비하면서 딱히 의도하지 않고 모았는데 그렇게 됐어요. <laughs> 먼저 좀 편하게 들 수 있는 그런 에코백? 이런 걸 좀 갖고 싶어가지고 찾다가 구매한 가방인데요. naviverse 제품이에요. 도트무늬 같이 럭키라고 적혀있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반짝반짝거리는 이런 재질이에요. 보일란가? 그리고 이 도트는 약간 자수처럼 들어가 있어요. 심지어 앞만 귀여운 게 아니라 뒤까지 네잎클로버가 엄청 박혀있어요. 어느 쪽으로 매도 너무너무 귀엽다는 거. 이렇게 엄청 크고 훌렁훌렁한 가방들이 진짜 편해가지고 잘 들고 다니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가방 정말 정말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것도 안주머니까지 있다는 거. 이런 옷에도 잘 어울리고
이런 편한 옷에도 툭 걸치기 좋아요.
제가 또 이런 편한 가방을 찾으면서 같이 고민했던 것들이 있어가지고 보여드리면은 이것도 진짜 귀여워요. 샬롬 클럽. 별이 엄청 박혀있어가지고 이것도 진짜 포인트가 되고 귀엽더라고요. 근데 이거 지금 품절이네요. 얼마 전에 아니었는데. 다음은 써넥트. 이거는 완전 체크가 짜잘한 거랑 큰 거 이렇게 섞여 있어가지고 얘도 진짜 귀여워요. 보따리 장수 같은 느낌? 예쁘다. 마지막은 나이트 프루티. 나이트 프루티도 예쁜 거 진짜 많거든요. 이거는 이 컬러가 좋았어. 짜잘한 별이 핑크 컬러로 박혀있어서 진짜 귀여워요. N이랑 F가 천이 덧대어져 있는 것처럼 들어가 있어가지고 진짜 귀여워요. 이것도 갖고 싶어. 근데 이거는 오염이 좀 잘 될 것 같지 않아요? 그래서 안 샀어.
맞아, 흰색이라.
걔네 말고도 이런 것도 진짜 귀엽고요. 얘네도 대박이죠. 한번 구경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오랜 위시를 청산했습니다. 요거는 이렇게 손으로 들고 다닐 수 있는 토트백인데요. 사실 저희가 이런 가방 안 들거든요.
맞아.
아무래도 백팩이나 크로스백이 편해서 이런 가방을 사지 않았는데 이건 너무 귀여운 거예요. 어쩔 수 없었어. 근데 또 이렇게 약간 달고 다니는 맛이 있다니까? 가을, 겨울에도 되게 잘 들던데 봄, 여름에도 이 컬러감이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사계절 내내 진짜 잘 들 만한 가방이에요. 안에 열어보면은 이렇게 안쪽은 네이비로 돼 있고요. 안주머니까지 하나 있어요. 이건 뭐야? 라벨까지 귀여워. 오! <laughs> 잠기진 않는데 들면 들 것 같아요. 보조 배터리랑 화장품이랑 그냥 평소에 들고 다니는 건 다 들어가요. 수납력이 꽤나 괜찮은 가방입니다. 그리고 지퍼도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생겼어요. 적당히 각은 잘 잡히면서 좀 흐물해가지고 쫙쫙 열리거든요. 그래서 물건 넣고 빼기도 되게 편해요.
너무 과격한 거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여름에 이렇게 들고 다니면 진짜 귀여울 것 같아. 제가 또 고민하던 위시를 또 하나 더 소개해드릴게요. 이는 양의 타라카백. 이것도 진짜 예쁘거든요? 근데 저희가 토트백을 안 들어봤다 했잖아요. 그래서 잘 들지를 모르겠어서 이거 한번 들어보고 고민을 해보려고요. 이게 진짜 요 착샷이 진짜 너무 예쁜 거야. 와인 컬러랑 블랙이 있는데요. 제 위시는 블랙이에요. 딱 깔끔한 정사각형 가방인데요. 앞에 별 모양 패치가 박혀있어요. 저 진짜 별 못 참거든요. 근데 일단 참았어. 재정 문제로. 그래서 이 가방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보라 가방인데요. 컬러가 너무너무 예뻐서 반했던 친구예요. 또 이건 ERTR 제품이라 퀄리티는 정말 믿고 보고요. 광택감 있는 이 재질감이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나일론 소재라 또 가볍기도 가볍고요. 이렇게 앞쪽에는 연보라 컬러로 텍스트가 들어가 있어요. 이게 되게 깔끔하면서도 힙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게다가 지퍼 부분도 다 보라색으로 되어 있거든요. 모든 게 보라색이야. 어깨끈도 이렇게 푹신푹신 해가지고 좀 무거운 거 넣어도 편하게 들어줄 수 있고요. 그리고 컬러가 보라색이다 보니까 앞에서 봤을 때 너무너무 귀여워요. 와, 되게 크게 열린다. <laughs> 안쪽에는 이렇게 ERTR 패치가 붙어있고 노트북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14인치 맥북도 쏙 들어가고요. 아래쪽에 보강재는 따로 안 들어가 있는데 지금 엄청 무거운 맥북을 넣었는데도 막 처짐이 심하지 않은 가방이라서 쉐입이 딱 유지가 돼요. 저는 백팩을 정말 잘 메고 다니거든요. 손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너무너무 편해가지고 백팩을 사랑합니다. 근데 뭔가 소재감도 그렇고 되게 가벼워가지고 대학생분들한테 정말 추천드려요.
짠! 다음은 또 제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브랜드인 얀시시 가방들인데요. 제가 요게 지금 진짜 잘 메고 있는 가방인데 거짓말 안 치고 한 50번은 들었거든요.
너무 많이 들었어.
코트에도 잘 어울리고 패딩에도 잘 어울리고 그냥 티셔츠에도 잘 어울려가지고 요즘에도 잘 들고 있어요. 또 얀시시 제품들 여러분들도 좋아하실 것 같아서 브랜드에 요청드려서 이 세 가지 제품이랑 최저가 할인까지 들고 왔어요. 제가 또 요즘 도트에 환장을 하잖아요. 이게 인스타에서 정말 많이 보이길래 또 참을 수 없어가지고 들고 와봤습니다. 약간 포근포근한 이불 만지는 기분이고요. 또 얘가 쉐입이 되게 귀여운데요. 손으로 접은 그 종이배 느낌에서 영감을 받아서 이렇게 귀여운 가방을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름도 보트백이다? 진짜 귀엽지?
크로스로도 멜 수 있고 이 앞쪽 버클로 길이 조절이 가능해가지고 좀 짧게도 멜 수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다양한 룩에 툭 걸치기 좋은 것 같아요.
여기도 잘 어울리죠?
이게 크기도 커가지고 이렇게 14인치 맥북을 넣었는데 엄청 넉넉해요. 더 좋았던 포인트, 안쪽에 또 저희가 좋아하는 보라색 컬러가 들어가 있거든요. 게다가 지퍼에는 또 도트가 이렇게 달려있어요. 안주머니도 이렇게 하나 들어가 있어요. 포근해가지고 맸을 때 되게 기분이 좋은 가방이라 여러분들한테 정말 추천드려요. 15% 추가 할인 들어가니까 참고해주세요. 다음! 저의 피부 같은 가방의 다른 컬러예요. 아, 귀여워. 아, 그때도 올리브 컬러 할지 브라운 할지 정말 고민하다가 올리브를 골랐거든요. 근데 두 컬러 다 예쁜 것 같아요. 정말. 얘는 전체적으로 되게 러블리한 셔링이 들어가 있는데요. 셔링 크기가 다양해요. 여긴 되게 짜잘하고 크고 약간 중간 사이즈. 게다가 소재가 이렇게 광택감 도는 소재라 되게 고급진 느낌이에요.
페어리라는 이름이랑 진짜 찰떡인 것 같아.
포켓이 두 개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지갑 같은 거 넣고 다니기 되게 괜찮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고무줄이 들어가 있어서 약간 물건이 덜 빠져나갈 것 같은 그런 느낌. 짠, 짠. 아래쪽에 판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되게 모양이 귀엽게 잡히는 가방이에요. 그리고 너무 가벼워. 안 맨 것 같아. 난 이런 편한 가방을 너무너무 잘 매거든. 그리고 앞쪽에 이렇게 버클이 있어가지고 또 길이 조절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얘도 할인율 15% 들어가요. 짠! 이거는 제가 너무 마음에 들어했던 가방인데요. 컬러감이 되게 체리가 느껴지는, 아시겠나요, 여러분? 큼지막한 체크 무늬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얀시시 로고 라벨이 붙어있어요.
그리고 스트랩이 되게 굵어.
맞아. 요게 포인트예요. 되게 크고 볼드한 버클이 보이면서 근데 깜찍한 그런 가방이랍니다, 여러분. 뭔가 컬러감도 유니크하고 이런 튀는 컬러는 또 여름에 잘 들게 되잖아요. 가까이서 보면 핑크랑 레드의 조합이 너무 좋아요. 지퍼를 열면 안쪽은 이렇게 브라운 컬러로 되어 있고요. 따로 속주머니나 이런 건 없어요. 그냥 간단하게 들기 좋은 가방. 약간 피크닉 갈 때 매야 될 것 같아.
무조건 매야지.
얘는 또 30% 할인이 들어가니까 이런 뽀짝하고 튀는 가방 좋아하신다면 지금 기회를 놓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최저가 링크는 더보기란에 걸어둘게요.
짠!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 후네 가방인데요. 대학생분들부터 직장인분들까지 데일리로 활용하기 좋은 가방이에요. 일단 쉐입이 진짜 깔끔하고 프라다 트윌 소재여가지고 되게 고급진 느낌이에요. 그리고 스티치 포인트가 쫑쫑쫑쫑 박혀있어가지고 캐주얼한 느낌도 난다는 거. 양 사이드에 포켓이 들어가 있고요. 가방을 열어보면 안쪽에도 포켓이 하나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 아래쪽 판이 분리가 되더라고요. 기호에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후네 메탈 로고가 포인트로 들어가 있고요. 한쪽씩 벨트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서 이걸로 스트랩 길이 조절이 가능해요. 스냅 단추로 고정도 가능해서 편하게 들고 다닐 수 있어요. 지퍼가 물건이 꽉 들어차면 확장되는 이런 형태로 들어가 있어가지고 가방 쉐입이 좀 더 예쁘게 잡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10.5인치 아이패드인데요. 지퍼는 잠기지 않지만 그냥 이렇게 들고 다니기 딱 괜찮은 크기예요. 그냥 깔끔한 룩부터 캐주얼한 룩까지 여기저기 활용하기 좋은 가방이어가지고 하나쯤 갖고 있으면 활용을 진짜 잘할 것 같아요.
이런 캐주얼한 룩에도 찰떡이에요. 귀엽죠?
이렇게 키링까지 달아줬는데 진짜 귀엽죠?
이것도 최저가로 들고 와가지고 28% 할인하니까 더보기란 링크 확인해주세요.
짠! 다음은 보일테일 제품들인데요. 저희가 이 가방을 예전에 보내주셔서 진짜 잘 들고 다녔거든요. 그래서 몇 가지 더 소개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요청드려서 이렇게 두 개 더 가져와 봤어요.
먼저 이 메간백은 쉐입이 너무 귀엽고 마음에 들었거든요. 그리고 맸을 때도 되게 편해가지고 정말 추천드린 제품이에요. 먼저 이 camo 제품부터 보여드리면 좀 가벼운 면 소재로 되어 있고요. 막 튀지도 않고 이렇게 물감 흘린 듯하게 핑크 컬러가 슬쩍슬쩍 섞여 있어요. 앞쪽에는 이렇게 보일 로고 디테일이 들어가 있고요. 뒤쪽에는 작게 금속으로 보일테일 로고가 들어가 있어요. 이게 되게 특이했던 게 옆에 달린 끈을 좀 빼가지고 리본으로 묶어주면은 숄더백으로 멜 수 있고요. 얘를 풀러가지고 쭉 늘려주면은 크로스백으로도 멜 수 있어요. 옆쪽에 포켓은 마그넷으로 이렇게 편하게 여닫을 수 있게 양쪽으로 들어가 있고요. 안쪽에 보면은 조그마한 내부 포켓이 하나 들어가 있어요. 얘는 수납력도 진짜 좋아가지고 편하고 힙하게 들기 좋은 가방이에요. 룩에 포인트를 주고 싶다면 이런 camo 패턴의 가방을 하나 얹어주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얘는 방금 보여드린 가방이랑 쉐입은 똑같은데 재질감이 다르거든요. 얘는 또 얘대로 엄청 멋스러워요.
되게 매력 있는 재질이야.
멀리서 봐도 이렇게 살짝 보이는데 오돌토돌한 재질감이 너무너무 귀여워요.
외국 언니들이 드는 그런 느낌이다.
맞아. 근데 이 브랜드 자체가 그런 느낌의 가방들이 정말 많아요. 이렇게 스트랩을 쫙 늘려가지고 끈을 길게 만들면은 크로스백으로 편하게 매줄 수도 있어요. 그리고 14인치 맥북도 들어가는 크기예요, 얘는. 소재도 되게 유연한 편이라 맸을 때 막 딱딱한 느낌이 없어서 편해요.
이거 둘 다 사계절 내내 진짜 잘 들 만한 가방이야.
맞아. 얘도 아까 보여드린 가방이랑 마찬가지로 보일 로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뒤쪽에는 금속 장식으로 이렇게 힙하게 디테일이 있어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귀엽게 깜장 도마뱀까지 달아줬어요. 귀엽다. 다음으로 오늘 보여드릴 가방 중에 제일로다가 힙한 가방인데요. 이쪽은 나일론 소재고 이 옆쪽은 비건 가죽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두 가지의 소재감으로 구성되어 있는 것도 너무너무 매력적이에요. 올록볼록한 소재로 되어 있거든요. 이게 느낌이 너무너무 힙하고 탈부착할 수 있는 이 긴 스트랩도 들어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매줬을 때 또 되게 귀엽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어깨끈에는 약간 폭신폭신한 메쉬 쿠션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좀 무거운 거 넣어도 어깨가 덜 아플 것 같아요. 그리고 되게 귀엽게 보일테일의 B 금속 장식이 또 이렇게 가방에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짧은 스트랩은 스냅 단추로 고정도 해줄 수 있어요. 안쪽에 보면은 이렇게 지퍼로 여닫을 수 있는 수납 공간 하나랑 이것저것 넣을 수 있는 수납 공간, 이렇게 공간 분리가 되어 있고요. 바닥면에는 이렇게 금속 스터드도 들어가 있어요. 여름에 들기에도 되게 시원한 그런 컬러감이에요. 힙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보일테일 꼭 구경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짠! 다음은 라츠유 신상 가방들인데요. 보자마자 이 패턴에 반해가지고 들고 왔어요. 이 쉐입의 가방이 라츠유 시그니처 가방인데 이번에 SS 시즌을 맞이해가지고 이렇게 밝은 컬러들로 리뉴얼 됐더라고요. 보니까 되게 이불 같은 폭신폭신한 그런 느낌으로 나왔고요. 살짝 오염에 취약할 것 같긴 하지만 아무래도 여름이니까 좀 밝은 컬러를 들어줘야겠죠?
이렇게 되게 조그만한 미니 백팩이고요. 라추 메탈 포인트가 무광으로 들어가 있어요. 앞쪽은 마그네틱으로 여닫을 수 있고 복조리 형태의 가방이에요. 또 안쪽에도 한 번 더 여밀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 분리가 너무 잘 돼 있어요. 지퍼 포켓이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 있고 안쪽만 총 6군데로 나뉘어져 있거든요. 물건들 막 넣어놨을 때 굴러다닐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뒤에 있는 귀여운 지퍼를 열면은 또 다른 숨겨진 공간이 있었어요. 게다가 바깥쪽에도 이렇게 포켓이 3개나 들어가 있거든요. 얘는 미니 백팩이지만 정말 수납력이 좋아요, 여러분. 또 이렇게 플라워 패턴으로 쿠션 같은 느낌으로 들어가 있거든요. 봄부터 여름까지 화사한 느낌으로 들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래쪽에는 약간 판판하게 보강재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모양도 막 쉐입이 망가지지가 않아. 그리고 얘네도 신상인데 브랜드에 요청드려서 20% 할인으로 되게 큰 할인율로 들고 와가지고 마음에 드시면 더보기란 링크 확인해주세요. 귀여워.
짠!
다음은 또 저희가 너무나도 애정하는 온스카 가방인데요. 얘는 컬러도 컬러지만 reversible이라 더 마음이 갔어요. 한쪽은 채도 빠진 빨간색 컬러로 들어가 있고 면 재질이에요.
쨍하지 않아서 되게 여기저기 잘 어울릴 것 같아.
응, 내 말이. 반대쪽은 네이비 컬러에 나일론 재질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양쪽이 재질도 다르고 컬러도 다르니까 뭔가 가방이 두 개 생긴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쉐입이 되게 동그란 약간 물만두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들었을 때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양쪽 면 다 포켓이 이렇게 달려있고요. 저는 근데 이렇게 빨간색으로 드는 게 더 마음에 들었어요. 뭔가 이렇게 포켓 들어가 있는 것도 더 디테일이 잘 보이더라고요. 레더 라벨도 이렇게 포인트 되게 들어가 있고 여기 옆쪽에는 키링 고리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귀여운 친구들 달고 다닐 수도 있어요. 얘는 그냥 이렇게 매면은 크로스백으로 매줄 수가 있는데
나는 크로스가 개인적으로 좀 더 마음에 들어.
오, 너무 귀여운데? 이렇게 살짝 기장 조절을 해가지고 숄더백으로도 들어줄 수가 있어요. 요즘 또 레드 컬러가 유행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포인트 되는 가방 필요하시면 온스카 가방 정말 정말 추천드려요.
짠!
너무너무 청량한 웰빙 익스프레스 백팩인데요. 나일론이라 엄청 가벼워가지고 여름에 들기 너무너무 좋은 백팩이에요. 디테일이 또 뽀짝한 게 이렇게 앞에 왓펜이 붙어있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찍찍이로 떼지는 형태예요.
왜? 나 몰랐어.
저도 이거 몰랐는데 떼지더라고요. 지퍼가 동그란 형태로 귀엽게 들어가 있고요.
안쪽 주머니는 따로 없어요. 이 위쪽에도 지퍼를 열면 또 작게 수납 공간이 하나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웰빙 택까지 붙어있어요. 그리고 앞쪽에도 이렇게 찍찍이로 여닫을 수 있는 조그만한 포켓이 하나 더 있어요. 근데 이 옆에도 지퍼 있는데?
그건 또 몰랐다.
다른 공간인데?
진짜?
전 이건 근 한 달 만에 처음 알았어요. 바보 아니냐고. 아까 그 큰 지퍼 열었을 때 메인 공간이 아니고 약간 뒤쪽 공간으로 따로 나눠져 있어요. 맥북 14인치도 쏙 들어가는 크기예요. 패드나 노트북 자주 들고 다니는 대학생분들도 참 잘 쓸 것 같아요.
짠! 다음은 또 주바인에서 이렇게 귀여운 가방 두 개 가져와 봤어요. 먼저 이렇게 귀여운 형태의 복조리백을 가져와 봤는데요. 활용이 엄청 다양하게 가능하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들고 다니면 토트백으로 들 수 있고 끝에를 묶어주면 좀 더 귀엽대요. 맞는 말인 것 같아요. 또 이게 이렇게 당기면은 늘어나요. 쫙쫙 늘려주면은 크로스백 매기에 딱 적당한 기장이 되더라고요. 너무 귀엽죠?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한 걸까?
쫙 피잖아요? 안쪽이 또 마그넷으로 여닫을 수 있어요. 대박이지 않나요? 또 좀 숄더백으로 매기에 적합한 기장이 보이네요. 짠! 이렇게. 근데 핀 것도 꽤 귀엽다 진짜. 나는 토트백이 좋은 것 같아. 이렇게.
귀엽지 않아?
그리고 여기 달려있는 이 동글동글한 키링, 이것도 주바인 제품이에요. 이렇게 같이 해줬을 때 훨씬 귀여워. 그리고 안쪽에는 조그만한 안주머니가 하나 있어요. 그리고 주바인 라벨까지. 어두운 브라운 컬러거든요. 이런 컬러가 진짜 여기저기 다 잘 어울려요. 그래서 너무너무 추천드리는 가방입니다. 다음은 엄청 커다란 이런 leather big bag을 가져와봤는데요. 크랙감이 느껴지는 소재여가지고 되게 빈티지한 맛이 있는 가방입니다. 들어줬을 때 앞쪽에서 버클이 보이는 게 포인트. 딱 예쁘죠? 이거는 피칸 브라운 컬러인데요. 좀 따뜻하고 자연스러운 느낌의 브라운색인 것 같아요. 이 스트랩은 기장 조절이 가능한데요. 지금은 약간 삐걱거리는 소리가 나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쓰다 보면 괜찮아질 것 같고, 안에 열어주면은 이것도 안주머니가 있어요. 이건 진짜 큰데 16인치 맥북까지 수납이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앞에는 마그넷으로 여닫을 수 있는데 꽤 자력이 강한 편이라 편하게 닫히더라고요. 이 점도 꽤 마음에 들었습니다. 아무튼 이것도 대학생들부터 직장인분들까지 진짜 편하게 잘 들 만한 가방이어가지고 너무 만족스러운 가방.
귀여워. 짠! 이렇게 가방들을 잔뜩 보여드려봤는데요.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할인도 많이 가져왔으니까 더보기란 꼭 확인하셔가지고 마음에 드는 제품 있으시면 놓치지 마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녕! 안녕!